무대 매너는 기본, 비주얼까지 겸비한 옆집 소년들 보이넥스트도어입니다. 멤버 전원 뛰어난 실력은 물론 음악, 안무, 무대 연출에 참여하는 만큼 다방면으로 경이로운 결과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세 번째 미니 앨범 십이 점 오가 누적 판매량 백만 장을 돌파하며 칠 년 만에 밀리언셀러를 기록하는 쾌거를 기록했습니다. 보이넥스트도어의 인기는 끝이 없는데요. 단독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매진하며 대체 불가한 인기를 성사 증명했습니다.
네, 왼쪽 남자분들 먼저 쭉 보실게요. 왼쪽 보고 포즈, 둘, 셋, 포즈. 좋습니다. 자, 중앙 보고 부탁드립니다. 둘, 셋, 포즈. 네, 좋습니다. 자, 오른쪽 보고 한번 해주세요. 자, 오른쪽 분들도 둘, 셋, 포즈. 좋습니다.
네, 믿고 듣는 옆집 소년들 직접 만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먼저 팬분들께 단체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Who's there? 보이넥스트도어. 안녕하세요, 보이넥스트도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야, 이공이사 멜론 뮤직 어워드 참석한 소감을 한번 여쭤볼 수밖에 없겠는데요.
어, 네, 저희가 또 이번에 어, 이 년 연속으로 이공이사 멜론 뮤직 어워드라는 어, 큰 무대에서 무대를 할 수 있게 됐는데요. 어, 오늘 역시도 보이넥스트도어만 할 수 있는 저희끼리 굉장히 잘 즐기는 무대를 준비했기 때문에 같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빛나는 외모를 자랑하고 있는데 의상 포인트에 대해 소개 부탁드려요.
네, 어, 저는 지금의 의상 말고 무대 의상에 대해서 살짝 말씀드리고 싶은데 어, 저희가 보여드리는 그 곡의 가사들을 좀 많이 표현했습니다, 의상에서.
네.
음.
네.
어, 어떤 가사일까요?
아, 그것까지는 어려울 것 같네요.
<laughs> 아,
네.
아, 보는 재미가 있겠네요.
알겠습니다. 네, 오는 십이월에, 어, 내일이 십이월인데요. 이곳 인천 인스파이어 아레나에서 첫 번째 콘서트를 여시잖아요.
네.
우리 보고 계실 원더분들께 콘서트 스포 살짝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네. 어, 아직 직접 들려드리지 않았던 곡들을 아마 듣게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예, 어, 미, 네.
그리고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미공개 곡이 발표되는군요.
아니 아니요. 그런 그런 건 아니고.
아, 아, 무대를 하지 않은 곡이 발표되는군요. 아, 알겠습니다.
네네네.
예.
자, 오늘 시상식 무대도 그리고 콘서트도 기대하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